할렐루야. 우리 주님의 크신 사랑이 오늘 사랑하는 모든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시편 백십사 편 말씀으로 우리가 다시 돌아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함께 묵상을 할 때 특별히 오늘 말씀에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올 때, 이스라엘이 야곱의 집이 다른 언어를 사용하는 나라에서 나올 때에라고 여러분 말씀을 해 주시는데요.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져내셨을 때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 보면 이 일 절 말씀 가운데에 애굽에서 나올 때라고 하는 말씀과 다른 언어를 사용하고 있는 나라에서 건져낼 때라고 하는 말씀은 여러분 같은 상황을 두 개의 다른 표현으로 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 이스라엘과 야곱의 집이 같은 주어이고 애굽과 또 다른 언어를 사용하는 나라가 이제 같은 여러분 그 조건절에 해당되는 말씀인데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즉 다시 말하면 애굽에서 구원해 내실 때에 하나님께서 그의 손을 펼치셔서 이스라엘을 그 노예되, 노예되었던 그 땅에서 건져내셨을 때라고 하는 여러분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구원의 은혜를 베푸실 때를 여러분 이르러 주시는 말씀인데요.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도 우리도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맡기고 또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심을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때에 여러분 유다는 어떻게 된다라고 여러분 근본적으로 표현하고 계십니까? 우리 말씀 이 절 말씀을 함께 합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시작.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도다. 아멘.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구원의 일을 행하시는 그때에는 여러분 바로 오늘 본문 말씀에 있는 것처럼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다. 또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다. 즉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운행하시는 통치 영역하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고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 속에 이르는 성소가 되어야만 한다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만큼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우리의 삶에 개입하실 때가 없는 것 같아요. 바로 그 구원의 때가 가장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이렇게 다가오시고 또 우리의 삶을 직접적으로 터치해 주실 때가 바로 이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의 때를 사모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처럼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성소가 되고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영토가 되어서 하나님의 통치가 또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개입하시고 간섭하시는 모습이 직접적으로 우리 가운데 다가오시는 바로 그런 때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앞에 그렇게 더욱더 고백하게 되는 것 같아요. 주님, 바로 지금이 하나님께서 그 어느 때보다 직접적으로 내 삶을 어루만져 주시기를 원합니다라고. 하나님, 내가 내 삶의 주인이 아니라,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아니라 주께서 나의 선한 목자 되셔서 지금 이 순간 하나님 직접적으로 내 삶에 개입해 달라고. 지금 내가 한 걸음을 나아가기 힘든 이때가 바로 지금이니까 하나님 다른 순간이 아니라 바로 지금이 주님께서 나를 이끌어 주셔야만 하는 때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보니까 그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오늘 이 유다가 성소가 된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영토가 된다고 하는 것은 각기 다른 현실이 아니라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다 드려지며 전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는 분이 있고 그분은 우리의 왕이 되신다. 우리는 그의 성소가 되고 이 성소를 가득 메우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으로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우리 자신을 비워서 하나님으로 가득 채워지고 하나님의 영이 주의 성령께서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주관해 주시는 그 믿음의 길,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어서 하나님의 인도함 따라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와 같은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이스라엘을 그 애굽에서 건져내실 때 여러분 어떻게 역사를 하셨습니까? 여러분 근본적으로 두 가지를 말씀을 해주시는데요. 우리 삼 절과 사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과 사 절입니다. 시작. 바다가 보고 도망하며 요단은 물러갔으니 산들은 숫양들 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은 어린 양들 같이 뛰었도다. 아멘, 아멘. 여러분 말씀해 보니까 바다가 도망갔다, 요단은 물러갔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계세요. 여러분 어, 이, 이 상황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하면서 여러분 바다가 둘로 갈라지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어느 바다 때의 일이죠? 바로 홍해 바다입니다. 그죠? 홍해가 둘로 갈라지는 사건, 그것이 바로 첫 번째 바다가 도망하였다라고 표현이 되어져 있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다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여러분 요단을 건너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 요단을 건너갈 때도 어떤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까? 여러분 요단을 건너갈 때도 여러분 그 요단강이 발을 내딛는 것만큼 갈라지기를 시작을 해서 여러분 이 요단도 하나님께서 여러분 그 물을 멈추게 하시고 그 길가로 지나가게 하셨던 사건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삼 절에 있는 말씀, 바다가 네가 보고 도망하며 요단아 물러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계세요. 그래서 어 이제 육 절, 어 사, 오 절 말씀에 보면 바다야 네가 도망함이 어찌미냐, 요단아 네가 물러감이 어찌미냐라고 이렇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이 구원의 역사는 바로 하나님께서 이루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바다가 갈라지는 역사가 일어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하셨으니까 된 것이고요. 흐르던 강이 여러분 물러갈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와 같은 사건이 벌어진 것은 하나님께서 개입하셨기 때문에 그와 같은 사건이 벌어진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이 홍해와 요단은 우리에게는 굉장히 큰 영적인 의미가 있잖아요. 어, 우리가 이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 인생의 삶을 우리가 보통 광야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처음 홍해를 건너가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보면 죄, 죄 가운데 살아갔던, 어, 세속에 살아갔던 그런 삶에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처음으로 믿음 생활 시작해서 우리가 바로 그와 같은 시작의 길을 이야기할 때 홍해를 건너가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우리가 마지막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요단강을 건너가는 것을 우리가 이제 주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홍해를 건너서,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시작이 돼서 요단강을 건너서 주님의 나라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이렇게 신앙을, 신앙의 여정을 표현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땅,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는 우리가 광야의 삶을 살아가는 것인데, 여러분 이 뭐 홍해를 건너가는 것과 여러분 이 요단강을 건너가는 것은 굉장히 유사하지만 조금은 다른 것을 우리가 익히 알고 있습니다. 유사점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도 우리가 이야기한 것처럼 이 물을 가르셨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그 물을 여러분 그 물의 영향을 받지 아니하고 마른 땅과 같이 지나가게 하시면, 여러분 이 두 가지 사건이 동일합니다. 근데 한 가지 다른 것은 무엇이냐면, 여러분 홍해는 하나님께서 여섯 시간 동풍을 불어서 다 갈라지게 해놓은 다음에 여러분 그 다음에 걸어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러니까요, 우리 신앙의 시작은 그렇게 시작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바다를 다 갈라놓으시고 저 뒤에서 애굽 군대가 쫓아올 때에 여러분 우리가 그 마른 길을 보면서 지나가는 거죠. 근데 마지막 요단강은 하나님께서 다 갈라놓으신 다음에 지나가는 게 아니었어요. 그죠? 그때는 법궤를 메고 가는데, 여러분 이 법궤보다 앞서는 자들이 아무도 없고 다 이 법궤를 따라오게 하시고, 그리고서는 이 법궤 맨 자들이 한 걸음을 내딜 때에 그 한 걸음만큼씩 요단강이 갈라졌던 사건을 우리가 기억을 합니다. 즉 그때는 여러분 하나님보다 앞서가서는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것만큼씩만 우리가 전, 우리가 나아가는 것이고요. 내 마음이 조급하다고 해서 하나님보다 빨리 갈 수 없는 것이고, 내가 다른 것 하고 싶다고 해서 그 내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해 주시는 것보다 더디 따라올 수도 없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것만큼만 그대로 나아가게 하시되, 갈라져 있는 것을 보지 않고 아직도 그가 내 앞에는 물이 흐르고 있는 것을 보는데 믿음으로 한 걸음을 내딜 때마다 그만큼이 열려지는 것이니까, 여러분 믿음의 길로 그 믿음을 가지고 이 물이 내 앞에는 흐르지만 내가 또 이 한 걸음을 내딜 때 그 물도 멈춰 주실 것이다라고 하는 그런 신앙이 필요한 것이 마지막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지금 무엇이 더 필요한가? 여러분, 우리 이렇게 함께 새벽을 깨우는 분들은 이미 홍해는 다 지나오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우리가 신앙 앞에 자꾸 또다시 홍해처럼 갈라달라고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어, 또다시 하나님, 이 다 갈라진 거 보고 가고 싶습니다. 지금 내 앞에 바다가 있으니까 다 빨리 갈라주시고 빨리 마른 땅 다 보여주세요. 그래야 건너가겠습니다. 이게 아니라 여러분, 그런 건 다 우리 신앙의 초창기 때 다 지나간 일이고요. 지금은 우리 앞에 갈라져 있지 않다 할지라도, 아직도 물이 거세게 내 앞에 지나가는 것 같다 할지라도 지금 우리의 신앙은요, 그것을 바라보면서도 내 한 걸음을 내딛는 신앙이에요. 이제는 우리는 우리의 약속의 땅을 향해서 믿음을 가지고 전진해야 될 때가 되었음을 여러분 고백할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편 기자가 고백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오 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우리 다 같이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바다야 네가 도망하면 어찌함이요, 요단아 네가 물러가면 어찌함인가. 아멘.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믿음으로 내어 밀고 우리의 발걸음을 내딛게 될 때에 여러분 분명히 그 바다가, 홍해 바다가 갈라지듯 또 요단이 요단강이 물러가듯 그렇게 물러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은 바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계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 우리 가운데 너무나 너무나 필요한 것이고, 이 믿음이 있어야 우리 앞에 가로막는 그 어떤 세상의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이 길을 건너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곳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를 우리가 믿고 우리가 하나님의 영토가 되었다라고 한다면, 또 우리가 하나님으로 가득 채워진 주의 성소가 되었다라고 한다면 이제는 이 믿음으로 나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말씀을 하면서 말씀을 우리에게 주, 허락해 주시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떨지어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그 말씀 바로 칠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이때 떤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우리가 무서워서 떠는 게 아니죠. 하나님을 바라보며 공포에 떠는 것이 아니라 이처럼 강권적으로 역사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마음으로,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여러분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함께 고백하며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 보니까 거기에는 이제 산들에 대한 표현들도 나와 있어요. 산들은 숫양처럼 뛰놀고 작은, 작은 산들은 어린 양처럼 뛰놀고, 또 마지막 말씀에 보니까 반석에서 물을 내시는 여러분 그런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시고자 하면 언제든지 이 모든 일들을 이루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물이 없는 그곳에서 반석에서도 샘물을 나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 오늘 사랑하는 믿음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갈증으로 허덕이고 계시는 것을 잘 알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너무나 목마른 가운데 우리 신앙의 갈증도 있고 또 세상을 살면서도 너무나 세상살이가 버거워서 하나님 앞에 눈물의 세월을 지내고 있는 것도 하나님 알고 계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한 가지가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이제 믿음의 한 걸음을 내디디라고 하시는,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시니까 이제는 우리가 믿음으로 아직도 내 앞에 이 한 걸음을 믿음으로 내디뎌야 할 때가 되었다라고 하나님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여러분 꼭 마음속에 새겨서 오늘 이 시편 백십사 편을 통해서 이 세상 모든 세상 만유를 다 통치하고 계신 그 하나님을 믿고 여러분 담대한 마음으로 오늘도 한 걸음 전진해 나가는 믿음의 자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